네, 안녕하세요. 험피입니다. 오늘이 이제 격리 딱 이 주차째 되는 날이어서 내일이면 드디어 밖으로 나갈 수 있고, 머리 지금 굉장히 많이 너저분하고 더럽고 길잖아요. 이것도 이제 내일이면 자를 수가 있고요. 이미 저는 보건소 가서 검사를 받고 왔고, 내일 아침에 검사 결과가 나오는데 만약에 제가 양성 판정을 받으면 어, 다시 이 주를 격리를 또 해야겠죠. 저는 미국에서 얼마 전에 왔습니다. 이 주 동안 저는 굉장히 많은 걸 했어요. 일단 루틴을 바꿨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들였고요. 그 다음에 시간을 나눠서 책도 읽고 운동도 하고 뭐 유튜브 튜토리얼 이렇게 유튜브 촬영도 하고 요리도 해먹고 공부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상 이 코로나 격리 기간 이 주를 굉장히 좀 인생에서 되게 제일 효율적으로 보냈던 시간 중에 하나예요. 이 시간을 어차피 이 주 동안 밖에 못 나가고 안에 있어야 되는 시간이니까 이 시간을 어떻게 하면은 내 인생에서 값진 결과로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고민 끝에 자기 관리가 안 되던 나를, 저 맨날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 이 주 연속으로 아침 여덟 시 전후에 일어나고 있고요. 잠은 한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에 자는 것 같아요. 이걸 제가 되게 못했거든요. 어쨌든 네, 제가 좀 쓸데없는 얘기를 좀 했죠. 네, 그래서 앞에서 보신 영상의 이펙트는 Turbulent Displace라고 해가지고 아, 뭐 요동치는 막 난기류 뭐 이런 뜻이에요. 이 영상 이펙트가 쓰시려고 하는 음악이나 어떤 영상의 분위기 같은 거에 잘 맞아 떨어질 때 효과를 발휘한다고 보거든요. 저는 이 이펙트를 왜 써줬느냐, 여기 들어보시면 음악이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영상 효과도 음악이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는 그런 효과들이 없을까 하고 고민을 했어요. 아, 그러다 Turbulent Displace 쓰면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이펙트를 걸었습니다. 이렇게 merge 써가지고 키프레임을 주는 식으로 그렇게 걸어놨어요. 이 영상을 원본을 보시면 그냥 이런 영상입니다. 이 친구도 막 음악을 막 느끼면서 막 이렇게 하고 있죠. 그래서 저도 그 표정과 그 분위기에 맞춰서 음악도 그 부분에 맞춰서 이제 이 친구를 이 삐 하는 부분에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 효과를 극대화해주기 위해서 이제 Turbulent Displace를 넣었고요. 넣으면 이렇게 모든 효과들이 영상 전체에 먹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근데 여기에서 저는 얼굴 빼고 나머지 배경만 먹도록 그렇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스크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얼굴이 나올 수 있는 부분에 가운데쯤 되겠죠? 이렇게 넣어주시고 페더를 좀 늘려주셔서 이 마스크가 끝나는 부분이 효과가 거의 안 먹게끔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페더를 걸어주시면 되고요. Invert 걸어주셔서 이 부분이 아닌 바깥쪽 그쪽에 효과를 적용시켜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얼굴을 제외한 나머지 배경들이 변화하게끔 그렇게 만들어줬습니다. 여기에서 꼭 turbulent만 있냐 하고 물으시면 그것도 아니에요.
다양한 효과들이 있고요. 그 효과들마다 영향도 다 다르게 끼치거든요. 뭐 트위스트 한번 이렇게 써보시고 트위스트는 이렇구나. 여기에서 만약에 amount를 해주셔서 키프레임을 잡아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저는 이걸 어떻게 응용했냐면 Lens Distortion 걸어가지고 더 이 효과를 더 극대화시켜줬습니다. 더 막, 막 이렇게 와그와그와그 막 이렇게 흔들리는 거죠. 없을 때랑 있을 때랑 많이 다르죠. 그래서 이 효과를 적재적소에 잘 활용을 하시면 그냥 평범한 영상도 막 와와와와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걸 또 어떻게 활용을 하시냐, 텍스트를 만드는 거예요. 텍스트는 이렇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Turbulent Displace를 걸어주는 거예요. 키프레임을 걸어주셔서 Cross Displacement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다가 영에서 이거를 짧게 해주시면은 인트로처럼 될 수가 있어요. 이런 걸 잘 조합하셔가지고 쓰시면 멋진 트랜지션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효과음이 없으니까 제가 효과음을 입으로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어, 팍 이렇게 되는 거죠. 영상에 포인트 하나하나 주실 때마다 사용하시면 아주 굉장히 좋을 거예요. 제가 정말 자주 쓰는 효과고요. 효과적으로 쓰시면 되게 텍스트나 아니면은 뮤직비디오 같은 데에서도 되게 많이 쓰실 수가 있고요. 쓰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쓰시는데 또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이걸 모르실 수도 있어서 제가 울그락불그락해지는 그런 효과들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정말 유용한 이펙트니까 한번 다음 영상 만드실 때 꼭 써보셨으면 좋겠고요. 텍스트, 영상, 아니면 영상에 마스크를 걸어가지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써보시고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오픈 카톡방을 만들었습니다. 오픈 카톡방에서는 뭘 할 거냐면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영상에 대한 궁금증이나 아니면 사진에 대한 궁금증 그런 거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어 이거 보정 어떻게 해요? 이거 영상 편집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봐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다 답장을 해드릴 테니까 어, 편안하게 그냥 마음 편히 먹으시고 카톡방 들어와 주시면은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도 정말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